네, 안녕하세요. 삼크덱 장인 메로입니다. 자, 지금 제 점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점수를 그래도 꽤 복구를 해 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어, 시즌이 한 십일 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아직 컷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가지고 이천삼백 점 왔는데 지금 칠백 등인 상황인데, 제가 뭐 자이언트 덱으로 올렸냐 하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지금 뭐 어제도 그렇고 진짜 어제까지만 하고 오늘까지만 해도 자이언트 해골 덱을 계속 썼는데, 놀랍게도 지금 제가 이 진발 엘릭서 골렘 덱으로 연승을 달리면서 지금 칠백 등대에 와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laughs> 제가 지금 이거를 쓴 지 얼마 되지가 않았거든요. 지금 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부터는 다 자이언트 해골 덱이고, 보시면 여기부터 거의 지금 진짜 쓴 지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어, 덱이 너무 좋아서 진짜 자이언트 해골로 못 뚫던 이천삼백 점을 뚫은 상황이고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진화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네, 진화 바바리안 한 개만 쓰는 덱인데 그래도 좋더라고요. 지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이거 이 덱이 유행했을 당시가 제 기억 정확히 나, 언젠지 기억은 안 나는데 일 년 넘었거든요, 제 기억상에. 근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이걸로 그 부계정 사백 등대 박제하고 그 본계정은 육백 등대 박제, 박제를 했었는데, 그땐 진짜 개사기였는데 지금 써보니까 일 년 뒤에 써봐도 이게 지금 먹히더라고요. 네, 퍼스트 플레이 가볼게요. 저거는 일단은 골킹 악마저까지. 일단 여기까지는 굉장히 좀 스킬적인 플레이였는데, 자, 뭐, 무슨 덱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은 스킬 발동을 시켜주고, 자, 분노를 써주겠습니다. 자, 이거 화살을 써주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장가? 뭘까요? 자, 저거 바바리안으로 조금 skillful하게 수비를 해주고요. 이거는 자, 스킬을 한번 써줘서 타워가 날아가나? 날아가진 않네. 음.
이거 fireball 써줄게요. 좀 일찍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박-, 분노? 뭐 지금 어쨌든 자고쌍프인 거 확인이 됐으니까 그거 이제 염두에 가면서 플레이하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볼 때 그냥 한쪽 라인으로 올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화살 한번 써주고, 그래도 fireball 각은 내줘야 되니까 하고, 이거는 고블린 갱으로만 막아주고, 자, 스킬 써주고 분노 갈겨줄게요. 자, fireball. 자, 이거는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짐바 엘골로 조금 skillful하게 좀 막아줬고요. 어, 이거는 그냥 수비를 해줄게요. 고갱을 놔주고 분노를 갈겨주고, 자, 이거 스킬 써주고 fireball을 날려서 게임을 좀 skillful하게 이겨주는 모습이죠. <laughs> 지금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와, 진짜 이게, 아니 지금 이게 메타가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덱이 뭐 도끼맨 같은 거나 아니면은 무슨 독 들어간 덱 만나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거의. 근데 지금 메타가 생각보다 이게 들어맞는 메타여가지고 지금 보시면 지금 몇 등이지 또? 육백 등으로 올라왔을 것 같거든요. 근데 육백 등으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한 두세 판 더 해볼게요. 아, 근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지금 제가 이 영상을 키기 전에 이 점수보다 높았던 적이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이번 시즌에 지금 제일 높은 점수인데 지금 영상 키면서 올리고 있는 느낌입니다. 근데 쓰면서도 이게 지금 어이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이거 사기인 게 미리 에이피아이에 상대 덱 같은 거 검색을 해서 덱을 먼저 보고 한다면은 진짜 이걸로 점수 진짜 더 많이 올릴, 아. 자, 이러면은 이거 상당히 이거죠. accident죠. 자, fireball.
자, 일단 암흑마녀는 살렸고, 자, 이게 지금 스파키가, 사실 스파키는 그러니까 못 이긴다고 봐야 되는데, 자, 아, 좀 상황이 안 좋죠? 이거는 일단은 에-, 암흑마녀 이쪽에 뿌려주고 엘골 바로 가줄게요. 파이어볼. 이거는 분노를 굳이 쓸 필요 없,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스파키 한 대 맞고 진바로 수비하는 게 정배가 아니라면 그냥 해골킹. 이거는 자, 아, 확실히 이게 수비가 쉽지 않다. 자, 저거 근데 저렇게 빼도 되나? 이거 도박 한번 가볼게요. 분노해주고 파이어볼. 제발 이거 스킬 나가야 돼. 아, 안된다. 날먹당했네. 확실히 그러니까 스파키는 애초에 <laughs> 엘골인데 스파키 만나면은 그냥 뭐 답 없죠. 뭐. 근데 지금 제가 육백 등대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별로 개의치가 않습니다. 네. 다음 경기에서 스파키를 안 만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이 덱이 먹히는 이유는 그냥 단지 상성이 좋은 덱들이 지금 메타에 많기 때문에 먹히는 거라. <clears throat> 자, 글토 일 등. 아, 쟤 엄청 그 한 자리일 텐데. 그래도 상성 좋으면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바바리안 라바일려나? 자, 메가나이트 상성 존나 좋거든요, 이거? <laughs> 자, 차근차근 가볼게요.
엘골 놔주고, 자, 이거 스킬 써주고요. 분노 갈겨줄게요. 자, 고블린 갱까지 그냥 서비스로. 자, 지금 세계 랭킹 일 등 상대로 타워를 먼저 지금 하나 깼고요. 자, 이거는 그냥 화살 한번 그냥 아, 서비스로 음, 맞아줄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엘릭서 일 이득 보는 거니까. 자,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악마녀 놓고, 저거 근데 제가 지금 그 분노가 십사 렙이라 근데 뭐 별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해요. 어차피 분노 효과만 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해골킹 놓고, 자, 바바리안까지. 이거는 스킬까지 써줄게요. 써주시고 갱까지 내줄게요. 자, 네, 일단은 지금 상대는 지금 저 한 대도 못 때리고, 저는 지금 상대 킹타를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 상대가 지금 문제는 세계 랭킹 일 등이죠. <laughs> 자, 이거 일단 화살 써주고 바바리안 써줘서 분노까지. 자, 화살을 날려주고, 뭐 상대가 뭐 열심히 했지만 저는 이것도 파이어볼을 때려줄 예정이고요. 이것도 분노까지 해줄 예정이고요. 자, 거의 한 대도 맞지 않으면서 세계 랭킹 일 등 상대로 승리를 했죠. 자, 삼십이. 세계 랭킹 일 등 맞나? 육 등이네, 육 등. 세계 랭킹 육 등이고 글로벌 토너먼트는 이제 일 등인데, 뭐 어쨌든 간에 제가 <laughs> 완승을 했고 상성빨로. 자, 다시 육백 등. 막판 해보죠, 막판.
자, 진짜 근데 이거 그러니까 만약에 메타가 막 시즌 말에 급변하지 않는다면은 이 덱으로 진짜 충분히 세 자리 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지금 메타가 따지고 보면은 그러니까 상성이 좋은 덱들이 유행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자, 바바리안. <clears throat> 자, 이거 순호겠죠? 아마도. 자, 순호 상성 이거 <laughs> 좋아요. 이거 제 기억상엔 화살. 이거 그냥 호그 싸먹고 들어가면 되는 거라. 나 지금 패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자, fireball 날려주고요. 자, 상대 지금 엘릭서를 저보다 많이 뺐을 거예요. 지금 들어가면 됩니다. 패 다 풀렸기 때문에. 엘골하고 상대가 만약에 암흑마녀의 파보를 찌른다 그러면 짐바 엘골 가면 됩니다. 아, 짐바를 내면 됩니다. 그럼 게임 터져요. 하고 과연 상대의 반응 어떨지. 이건 일단은 자, 이거 하고, 자, 이거 스킬 써주고 분노 세주고, 자, 고블린갱 옆쪽에다가 해줄게요. 음, 상대가 그래도 수비를 잘하긴 했는데 충분히 할만합니다 이거. 자, 이거 무시해줄게요. 무시해주고, 자, 엘골 fireball 때려주고, 자, 분노 갈겨줄게요. 자, 아, 스노 상성이 안 좋았나? 에? 뭐지? 왜 수비가 잘 되는 것 같지? 바바리안 좆됐다. 일단은 암-, 암흑마녀 놓고, 자, 상대 지금 저 막 나가는데, 자, 이거 분노 써주고요.
아, 지금 상성 좋았는데 와, 이거 씨, 운이 안 따라줬다. 아까 제가 볼 때는 그거 암흑마녀를 그 호그를 그렇게 막는 게 아니라 그냥 무시를 하거나 아니면 짐바 애골로 막거나 그랬어야 됐을 것 같아요. 뭐 아무튼 <laughs> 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도 지금 상성 좋은 게 스파키 뭐 스파키 도끼맨 이런 거 아니면은 웬만한 거 다 이길 수 있기 때문에. 네, 뭐 아무튼 어, 오늘 간만에 또 그냥 세 자리 다른 덱으로 달아봐가지고 어, 영상 찍어봤고요. 어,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